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플코인이 바닥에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자, 왜 올라갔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약식 판결이 나오는 3월에서 6월달 대략적인 우리 시세 전망에 대한 부분들 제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리플코인 홀더분들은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떤 이슈로 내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올해 상반기 세워야 될지, 그리고 내년 4월까지 왜 중장기 보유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인지하고 성공 투자 좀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변동이 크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리플 코인은 심어두고 좀 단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리플 코인 바닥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해드리고, 수익 많이 나면은 수익금의 일부는 이렇게 바닥에 위치해 있는 앱토스 코인 매수해서 우리가 5배 정도 수익을 냈는데, 자, 이런 것처럼 다른 전투를 치러서 수익을 내면 이 수익금의 일부를 리플코인의 저점에 베팅을 하는 그런 전략들도 같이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세 가지 이야기 드리고, 리플코인에 대한 상승 이유, 그리고 앞으로 상반기, 그리고 24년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총 4가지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자, 먼저 바이낸스가 NFT 마켓에서 폴리곤을 지원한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파월 의장이 최종금리 5.5%보다 높아질 수 있다 라고 하면서 3월달 빅스텝에 대한 우려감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을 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글로벌 금융시장 왜 3.0에 의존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의 암호화폐 키워드가 웹 3.0, 메타버스, NFT 요 세 가지 키워드에 엮인 코인들만큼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최소 13개월 동안은 계속해서 몇백 프로, 몇천 프로의 상승을 같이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4년도 4월이라고 이야기 드리는 마지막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힌트를 드리면은, 자, 이때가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거든요. 그리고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반감기 때 자, 4800, 2400까지 폭발했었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폭락하고 바닥에서 매집 구간 거치다가 반감기 때 다시 몇백 프로 폭발하는, 자, 그런 특성을 가진 게 리플코인이기 때문에 자, 무너졌고요. 제가 이야기 드리는 380원, 430원 구간 매수 타이밍 잡고 저점에 베팅했을 때, 그리고 24년도 4월까지 중장기 반등을 노려봤을 때, 자, 이때 결과로는 고가에 언제 매도하느냐가 리플코인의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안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단타 치려면 단타 쳐도 되지만은, 자, 물려 있다면 내가 평단가를 잘 낮추는 기회로 활용을 하셔야 되고, 평단가를 잘 낮춰 나가다가 제가 예측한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 때 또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때 돈복사의 주인공들이 이제 빌딩도 사고 강남의 아파트도 사고, 네, 자, 그렇게 됐죠. 이번에도 여러분들 큰 상승 같이 노려보는, 네, 그런 우리 구독자분들과 리플코인 홀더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확하게는 4월 말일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내년 4월 말일에 예정돼 있으니까요. 뭐 4월 말까지 리플코인 잘 끌고 가겠다. 이렇게 좀 전략 세우시면 중장기 관점에서는 좋을 것 같고, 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우리 코인이 파동이 또 있기 때문에 일봉상 어느 정도 수준 올라왔을 때 약세 전환되는 시그널이 보여지면은 이 고가 약세 전환 그럼 매도했다가 빠지면 다시 사보자. 약세 전환 매도했다가 빠지면 다시 사보자. 이런 전략을 앞으로도 좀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코인에 대한 이슈들 같이 좀 살펴보면은, 자, 어제 밤 11시 30분에 나와서 리플코인이 좀 강세를 보였던 것 같아요. 실제로 자, 리플코인이 언제 강세였는가 하니까, 자, 어제 밤부터 좀 가장 고점을 또 찍었었네요. 어제 밤에. 그래서 왜 강세였는가 하고 보니까, 자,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자, 보면은, 자, 리플 CEO가 SEC 등록 토큰 거래 인프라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플 CEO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등록 토큰 거래를 위한 인프라가 없으며 이러한 토큰이 무엇인지 명확성을 제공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건에도 불구하고 게리 겐슬러 CEO 위원장은 SEC 위원장은 암호화폐 기업에 금융기관에 등록할 것을 수차례 강조했다 왔다라고 덧붙였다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명확한 틀을 잡아놓고 리플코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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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SEC에 이제 등록, 증권, 판매에 대한 승인을 받아라 라는 게 아니라, 자, 애매하게 이런 인프라도 없고 무엇인지도 명확성도 없는데 리플코인이 뭐 이 사람이 뭐 이렇게 등록할 것을 이제 의무가 아니라 머스트가 아니라 뭐 should로 뭐 진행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이제 와서 이제 태클을 걸고 이런 부분들이 재판에 이제 휘말리게 되면서 이제 리플코인의 약식 재판에 대한 판결이 자, 이제 6월 달까지 이제 나오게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6월 달까지 SEC 승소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과거 단기 고가였던 780원까지, 자, 올해 상반기까지는 목표가가 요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 강한 지지라인 680원과 그리고 780원 라인이 과거에는 여기가 지지라인이었지만은 깨고 저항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6월 달까지 목표가 680에서 780원 라인 체크하시고, 여기를 뚫어내면 더 가는데 아직은 우리가 가격을 리플코인의 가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수급을 또 체크하면서 더 갈지 안 갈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단기 목표가 6월까지 680, 780 바라보시면 되고요. 밑으로는 380원 깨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여러분들 잘 수익권 마무리 잘 하시고, 제가 우리 소통방 입장에 계신 분들에게는 자, 고가 약세 전환될 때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임시 목표가는 여기지만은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낸다? 그러면 폭등한 고점에서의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가리지 않고 이제 매매해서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이버 네트워크 수십 프로, 헤데라 코인 145% 수익 챙긴 것처럼 여러분들도 문자 받고 혹은 소통방 입장에서 솔라코인, 또 저희가 뭐 추천드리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급등 나왔고 우리 또 큰 수익을 또 챙겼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에 5% 10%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이걸 가지고 리플코인 추가 대응하는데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자, 사실 하루에 5% 10%면은 1000만원 기준 50만원, 100만원입니다. 그래서 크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만 내시면은 해볼 만한 시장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에서 더 활발한 매매, 더 야무진 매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